엄마 아빠의 건강이 저의 행복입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딸입니다. 오늘은 조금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서 약이 되기도 하고 반대로 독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인데요. 우리가 늘 먹는 음식인데 아침에 먹으면 좋지만 저녁에 먹으면 오히려 해로울 수도 있다고 합니다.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께 꼭 알려드리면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먼저 바나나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바나나는 대표적인 건강 간식으로 알려져 있죠. 아침에 바나나 한 개를 드시면 장 운동을 도와 변비 예방에도 좋고 칼륨이 풍부해서 밤새 쌓였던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고혈압 환자들에게 바나나 섭취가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어요. 그런데 저녁 늦게 바나나를 드시면 문제가 달라집니다. 칼륨이 신장을 자극해 밤에 소변을 자주 보게 만들고 위산을 분비시켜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밤에 바나나 먹고 뒤척이며 잠을 설치기도 하죠. 결국 바나나는 아침에 먹으면 최고의 간식이지만 저녁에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혹시 부모님이 잠자기 전에 출출하다며 바나나를 드신다면 이제는 살짝 말려주셔야겠습니다. 우유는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아침에 공복으로 우유 한 잔을 드시는데 사실 속이 예민한 분들은 설사나 더부룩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유는 우유 속 유당 때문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줄어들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저녁에 따뜻하게 데운 우유를 한 잔 드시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우유 속 트립토판 성분이 뇌에서 멜라토닌으로 바뀌어 숙면에 도움을 주거든요. 옛날부터 잠 안 오면 우유 한 잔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말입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우유에 설탕이나 초콜릿 시럽을 섞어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오히려 혈당을 올려서 수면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냥 따뜻한 우유 그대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커피는 정말 많은 분들이 매일 드시는 음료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커피부터 찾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위산 분비가 확 늘어나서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특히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어르신들에겐 굉장히 안 좋죠. 또 카페인은 혈압을 순간적으로 올리기 때문에 고혈압 환자에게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저녁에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카페인이 뇌를 각성시키기 때문에 잠이 오지 않습니다. 실제로 커피 한 잔의 카페인은 우리 몸에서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머문다고 해요. 저녁 여섯 시에 커피를 드시면 밤 열한 시에도 카페인이 몸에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커피는 아침 식사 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드시는 게 가장 적절합니다.
아침 공복 커피도 안 되고 저녁 늦은 커피도 안 되는 겁니다. 토마토 이야기도 흥미롭습니다. 아침에 토마토를 먹으면 위산 분비가 늘어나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가 예민한 분들은 아침 공복에 토마토를 드시면 불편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녁에 토마토를 드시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토마토 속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데 저녁에 섭취했을 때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올리브유 같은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라이코펜이 몸에 더 잘 흡수되죠. 그래서 토마토는 저녁에 샐러드나 파스타처럼 기름과 곁들여 드시면 심장 건강이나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밥이나 빵, 떡 같은 탄수화물입니다. 아침에 드시면 뇌에 필요한 포도당을 공급해주기 때문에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아침 식사를 거르는 어르신들이 오전 내내 무기력하고 피곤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죠. 그런데 같은 탄수화물을 저녁 늦게 드시면 에너지로 쓰이지 못하고 지방으로 쌓여버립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은 인슐린 민감도가 떨어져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복부 비만이나 당뇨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즉, 아침엔 뇌의 연료가 되지만 저녁엔 뱃살의 주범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저녁 늦게 밥 한 공기, 떡 한 조각, 빵 한 개는 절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바나나는 아침이 좋고 저녁은 피하는 게 좋고, 우유는 아침보다 저녁이 도움이 되고, 커피는 아침 식후에만 드셔야 하고, 토마토는 저녁 반찬으로 드시는 게 좋고, 밥이나 탄수화물은 아침에는 필요하지만 저녁에는 오히려 해롭다는 결론이 됩니다. 여러분, 같은 음식이라도 먹는 시간에 따라 이렇게 효과가 달라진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세요? 이제 부모님께도 알려드리면 좋겠습니다. 엄마, 바나나는 아침에 드시고 저녁에는 우유 드세요. 토마토는 저녁 반찬으로 드시고 커피는 아침 식후만 드세요. 이렇게 한마디만 해도 부모님의 건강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부모님의 건강을 지켜드립니다.